안녕하세요. 미니미니어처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도일리페이퍼 꾸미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음, 사진을 보고 이렇게 두 개를 겹쳐서 해볼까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었는데요. 여기에다가 색깔을 입히고 이 뒤에, 이 위에다가 이것을 올릴 거예요. 근데 색깔 입히는 것은 아직 안 하도록 할 거고요. 이것부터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카메라가 계속 흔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지금, 어, 책상이 아니라 침대에서 찍는 거기 때문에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음, 어떻게 꾸며볼 거냐면 이 뒤에 박스 두 개가 있어요. 이런 박스하고 이런 거가 있습니다. 이 박스는 왜 준비했냐면 제가 수건 같은 거 꾸밀 때 쓰는 건데 이것들을 이용해서 도일리페이퍼를 꾸며보려고 해요. 먼저 이거는 인스들인데 아직 한 번도 안 쓴 것들이에요. 전부 다. 이번에 꾸밀 때 써보려고 하는데 음, 우선은 이 카메라가 계속 흔들리고 있죠. 제가 지금 손으로 고정했는데 이렇게 다이아몬드 인스를 써보도록 할게요. 이제 중간에 있는 것을 한 장 빼고 다이아몬드 인스는 한 개만 있어도 되겠죠? 좀 잘라서 쓰도록 할게요. 이거는 투명입니다. 어? 헐. 저 투명인 줄 알고 샀는데 투명이 아니네요? 분명 투명이라 했는데. 사기당했나? 아, 투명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다 자르고 하도록 할게요. 제가 핸드폰에 멈춤 기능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낭비되고 있어요.
네, 잘랐는데 이렇게 잘렸어요. 괜찮겠죠? 이렇게 밑에 쪽에 붙여주고 살짝 비스듬하게 붙이도록 할게요. 음, 그 다음엔 뭘 붙이도록 할까요? 인스는 됐고 큐빅을 쓰도록 할게요. 아직 이 큐빅도 한 번도 안 쓴 거예요. 이렇게 다 새 건데 이거는 한 번 뜯었어요. 음, 하늘 색깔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두 개 이으면 이상하니까. 그리고 은색깔 한 개를 이렇게 붙여주시고, 지금 저 도일리페이퍼 처음 꾸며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되게 못 꾸밀 것 같은데 아직 연습도 안 해보고 그냥 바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. 다음 이거 비즈. 제가 수몬 꾸밀 때 자주 이용하는 거예요. 음. 이렇게 꾸며졌는데 대충 이 정도만 해서 끝내도록 할게요. 처음 꾸며보는 거여서 엄청 심플하게 간단하게 끝냈는데 엄청 간단하죠? 음, 뒤에 색깔을 안 입히고 그냥 붙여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래도 다 해봐야겠죠? 뒤에 보라색? 보라색? 근데 이거 붙일 때는 이게 이렇게 딱 일자로 돼 있으면 이거는 살짝 이렇게 기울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으로 끝났는데요.
음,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도일리 페이퍼를 한 장 더 준비해 주시고, 음, 이번에는 제가 받은 인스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받은 인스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음, 동그리도 괜찮은데 뭘 할까요? 먼저 여기에서, 아 근데 전부 다 투명 아닌 것 같은데. 어, 투명이 아니야. 뭐지? 전부 다 투명이라고 들었거든요? 어, 투명, 아, 투명이라고 했었나? 아무튼 전 분명 투명인 줄 알았는데 투명이 아니네요. 아무튼 글귀만, 일단은 글귀만. 이것을 제가 가위질을 못하는데, 하, 진짜 이상하게 자르는 것은 정말 죄송합니다. 점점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그래도 이렇게 끝에 쪽에다가 붙이고, 여기 있는 것도 이것을 그 글귀대로 귀찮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이것으로 결정했고요. 이렇게 하얀색이 좀 나오게 하도록 할게요.
안 나오는데 뭐지? 그래도 조금은 나왔죠? 아마도. 된 이렇게. 아, 글귀만 붙여도 괜찮은데. 죄송합니다. 이거는 사용하지 않도록 할게요. 뭔가 붙이면 정말 이상할 것 같은 그런, 이 그대로 가져와서 붙여줬고요. 이것은 다시 <laughs> 보관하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인스 이것은 사용을 했고요. 이것도 엄청 간단하게 음, 별처럼 노랑 색깔 큐빅이 있으면 좋은데 노랑 색깔은 없어요. 노랑색 큐빅이 없다. 이 큐빅 정말 이쁜데 붙이면. 그래서 큐빅을 <laughs> 사용할게요. 헉! 대박. 여기 붙었어요. 어쩌면 좋니? 어머, 뗐다. <laughs> 말썽이야, 얘네가. 조금 이쪽에 있는 큰 큐빅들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한 이 정도만. 아, 어쨌다. 참 떼기가 두렵네요. 보안이 두렵다.
아, 근데 그 파랑 색깔이 안쪽에 있고 은 색깔이 바깥쪽에 있으니까 뭔가 일부러 그런 듯한? 이게 뭐야. 뭔가 많이 이상한데. <laughs> 계속 뜨다 보니까 이제 자유자재예요. 좀 멀리 멀리 퍼져야 되는데. 뭔가 일부러 삼각형으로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나니까. 파랑 색깔이 됐다. 마무리. 뭔가 많이 참 이상하네요. 역시 제가 나중에 더 많이 해봐가지고 좀 익숙해지면 그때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장 겹쳐서 만드는 거하고, 이것도 두 장 겹칠까요? 여튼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엄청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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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잘하실 수 있어요. 당연하겠죠? 이런 식으로 이쁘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정말 못 만들었어요. 정말. 그래도 저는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나름대로 만족합니다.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어요, 여러분들이. 전 정말 못한 거고요. 이것으로 도일리페이퍼 꾸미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